됐어?
예.
자, 우선 이제 on 스위치를 켜시고 이제 이쪽으로 와보시면 가장 먼저 뭐 power on을 먼저 누르셔도 상관없고 emergency stop을 해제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우선은 가장 먼저 power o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 세계관 저절로 연결하는 거야. 나중에 대화를 보여주려면 하고 있어야 돼. 대화 저절로 좀 편하고
자, 이제 화면이 켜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emergency stop을 해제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emergency stop 체크가 되어 이게 알람이 떠 있기 때문에 해제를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여기 스탠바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스탠바이를 누르면, 자, 그러면 바로 여기 원점 복귀를 해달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그래서 여기 이 모드에서 REF 모드로 여기 확대, 네, REF 모드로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XYZ4 원점 복귀를 하라고 지금 버튼이 깜빡깜빡거립니다. 이거를 딱 누르는 순간 기계는 이제 움직이게 돼요. 자, 움직이는 거를 기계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여기 보시면 현재 위치에 치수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원점 복귀 중이라고도 노란색으로 깜빡거리게 나오게 돼요. 자, Z값만 우선 원점에 설정한 다음에 XY가 동시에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건 항상 스탠바이 누르고 원점 복귀를 무조건 좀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자, 공구는 1번 센터 드릴, 2번 드릴, 3번 end mill로 설정이 되어 있고, 지금의 공구는 지금 4번이에요. 여기에 4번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원점 복귀가 다 끝났어요. 4번의 공구라고 되어 있지만 원점을 설정하시려면은 공구 3번을 가지고 XY를 좀 잡아보겠습니다. 공구를 tool change를 하시려면 여기 MDI 모드로 가셔야 해요. MDI 모드. 그 다음에 tool change를 하시기 위해서는 G코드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G91, G30, Z0, M15 그리고 EOB를 누르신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M06 tool change M 코드, 그 다음에 T03번으로 해 놓으시고, 자, 커서가 밑에서 깜빡거리시면 안 된 다음에 안 되고 이 위에서 항상 처음부터 설정해 주셔야 된다는 거. 커서가 항상 홈으로 올라가신 상태에서 사이클 스타트를 해 주셔야지만 tool change가 3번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공구는 10파이 평행드밀이고, 자, 3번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공구를 가지고 원점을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점 설정을 하시려면 여기 핸들 모드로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핸들 모드로 갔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요 MPG 모드를 가지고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Z,
네?
자, Y.
그래서
자, 중요한 건 항상 X, Y, Z의 플러스 마이너스의 기준은 항상 공구 기준이에요. 자, 공구가 지금 바이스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만 원칙적으로는 공구가 아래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Y는 항상 마이너스 부호로 빼주셔야 된다는 거. 자, 얘가 마이너스로 와야 되지만 항상 얘는 그럼 공구가 플러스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항상 X는 플러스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Y,
저거 되게 헷갈려.
Z.
집에 가서 저거 엄청 헷갈려가지고
자, 이렇게 X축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예, 스핀들을 이제 on을 해야 되겠죠.
힘들죠.
자, 스핀들을 on을 하시려면, 예, MDI 모드로 우선 가신 다음에 지금 G코드가 입력되어 있는 걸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M03 S1100으로
이거는 네.
자, 넣어놨습니다.
여기가 서로
그리고 또다시 홈으로 가신 다음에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셔야지만 스핀이 이렇게 돌아가죠. 자, 그 다음에 X축으로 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MDI 모드에서 다시 한번 여기 핸들 모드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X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X가 딱 터치가 됐어요. 그러면 자, 이제 보시면 G54에다 좌표에다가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G54 X축에 I 그 다음에 공구의 반경값 플러스 5, 플러스라는 부호 안 줘도 상관없어요. I 5만 넣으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여기 기계 위치 255.080에서 플러스 5mm가 된 260.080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공구가 플러스로 갔을 때 기계 위치와 똑같은지 작업 좌표가 똑같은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상대 좌표로 가서 0 엔터를 누르신 다음에 X를 제로 초기화로 만들어 버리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Z 값으로 형상을 올리고 X를 5mm만큼만 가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의 기계 위치가 형상의 원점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기계 위치 260.080과 내가 아까 설정한 I 플러스 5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맞죠? 그러면 G54의 좌표는 지금 X축으로는 잡아진 거예요. 자, 이번에는 Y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Y축이 먹었습니다. Y도 마찬가지로 Y도 I 그리고 공구의 반경값만큼 5mm 플러스 한 다음에 엔터 누르시면 마이너스 263.86에서 플러스 5mm가 된 258.86이 돼버려요. 자, 이렇게 설정하신 다음에 Y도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0, 엔터. 상대좌표 Y를 0으로 초기화를 시키신 다음에 Z 값으로 올리고 Y를 플러스 5mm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기계 위치와 이 방금 I5 플러스 입력한 위치가 똑같은지 맞죠? 똑같죠? 그러면 Y 값도 우선은 설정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Z 값.
자, Z값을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Z값은 반경값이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I 엔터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계 위치의 Z값이 입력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G54라는 좌표를 가지고 형상의 원점이 제대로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는 Z값도 마찬가지로 상대 위치를 0으로 바꿔주셔야죠. 자, 길이 보정과 G54의 좌표가 X0, Y0, Z0로 갔을 때 이 형상이 정확하게 제로로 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임의적으로 Z값을 좀 띈 상태에서 자, 여기서 스핀들을 끄겠습니다. 스핀들을 끄면 스핀들이 꺼지고 그 다음에 MDI 모드로 가서 자, 한번 좌표를 한번 해볼게요. G 90 절대좌표에 G54 제1 좌표계 G00
그치.
급속이동으로 X 0, Y 0으로 우선 간 다음 그 다음에 G43 길이 보정을 하는데 Z50만큼을 가되 공구는 H03번으로, 왜냐면 지금의 3번의 공구이기 때문에 항상 3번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ycle start를 누르실 때는 항상 feed hold와 cycle start를 같이 만져주셔야 돼요. Cycle start 누르신 상태에서 자, Z값이 내려갈 때 feed hold를 한번 누르시고, 자, 남은 거리가 만약에 Z 마이너스 뭐 200, 300이 남았다. 그러면 Z값이 뭔가 설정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은 체크를 다시 한번 더 해주셔야 돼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X, Y 제로로 하고 Z가 50mm가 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핸들 모드로 갔을 때 상대 위치가 50mm로 갔기 때문에 아, 바닥에서 50mm가 정확히 떠 있구나. 아까 Z0를 잡았을 때 초기화를 시켰기 때문에. 그러면 X, Y, Z는 지금 원점 G54 좌표는 다 잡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이제 height presetter를 가지고 공구와 공구 사이의 길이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예, 고맙습니다. 자, 이 height presetter의 용도는 뭐 치수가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자동으로 기계에 입력되는 게 아니라 단지 공구와 공구 사이의 길이를 상대좌표로 입력을 해서 길이의 편차값만 여기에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Z축으로 가져왔을 때 자, 우선은 height preset 제로를 맞춘 다음에 여기를 상대 위치에서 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Z를 한번 올린 상태에서 원점 이 공구를 바꿔보는 거예요. MDI 모드로 가신 다음 다 지우고, 자, G91, G30, Z0, M19, 요, 그 다음에 M06, T02번으로 우선 했습니다. 그러면 공구를 2번으로 tool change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핸들 모드로 다시 간 다음 Z값을 내려보고 얘도 원점을 한번 height preset 맞춰보겠습니다. 자, 원점 맞췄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공구와 그리고 1번의 end mill의 공구의 편차가 여기 상대 위치에서 46.6이라는 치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치수는 offset 설정, F2번의 offset 설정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46.6, 46.6, 46.6이라는 치수를 H2번에 46.6 엔터로, 46.6 엔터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2번에. 그러면 G44의 길이 보정이 들어가게 돼요. 자, 그 다음에 Z값을 좀 띄고 이번에는 공구를 1번으로 바꾸겠습니다. 1번으로 바꾸신 상태에서 3번의 공구와 1번의 공구의 편차가 얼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죠. 자, 다시 핸들 모드로 가신 다음에 Z값.
자, 원점 잡았습니다. 그러면 3번의 공구와 1번의 공구의 길이 편차값은 여기에 32.25라는 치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똑같이 offset 설정에 1번에는 지금 위치 32.25라는 치수로 입력을 해주시면 길이 보정은 지금 다 끝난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이 공구가 길이 보정이 정확하게 먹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 원점 한번 가볼게요. MDI 모드로 가신 다음에 다 지우시고, 자, G90 절대 좌표를 G54 제1 좌표계 G00 급속 이동을 X 0, Y 0으로 간 다음, 자, G43 길이 보정을 하는데 Z50만큼을 가되 길이 보정값은 지금의 공구가 1번이기 때문에 H1번으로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지금 거의 똑같은
자, 항상 H 값은 같이 넣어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실 때는 항상 피드 홀드가 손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 항상 중요합니다.
얼굴하게
간다가 자, 남은 거리가 마이너스 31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스타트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항상 1번의 공구가 Z50이 갔는지 확인을 해보시기 위해서는 MDI 모드로 가신 다음 또 이제 길이 보정 다 끝났으니까 상대 좌표 Z값을 0으로 맞춘 다음에 50mm 한번 가보시는 거예요. 자, 지금의 제가 50mm를 임의적으로 내려가 보니까 제가 설정한 값이 길이 보정 값이 먹고 들어갔죠. G54 좌표에서. 그러면 1번의 공구는 세팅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바꿔보는데 MDI 모드로 봤을 때 어차피 다시 한번 원점으로 가서 길이 보정 값까지 먹고 같이 와야 되기 때문에 2번의 공구도 얘는 2번으로 바꾸되 요 맨 위에다가 툴 체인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G91, G30, Z0, M19, M06, T02. 자, 그러면 자, 툴 체인지 2번으로 한 다음에 바로 제1 좌표계로 X0, Y로 간 다음 그 다음에 Z50까지 한 번에 가는 걸로 MDI에 H코드 넣었습니다.
자, 갔습니다. 그러면 바닥에서 50이 맞는지 다시 한번 핸들 모드에서 상대좌표를 0으로 만든 다음 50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50이 내려가니까 바닥에서 공구의 끝점이 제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확인은 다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구가 확인이 다 되셨으면 이제 프로그램만 이제 불러오시면 되거든요. 자, 프로그램은 여기 보시면 여기에 USB가 꼽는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 이 중에 중간에다가 USB를 딱 꽂은 상태에서 이제 이 USB에 있는 파일을 이 기계 컨트롤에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복사를 해놓은 방법은 우선은 오토 모드로 가셔야 돼요. 자, 오토 모드로 가신 상태에서 위에 F8 위에 보시면 프로그램 관리 F8입니다. 클릭하시면 이제 하드드라이브 이제 탐색기가 나오죠. 그러시면 USB를 꼽는 순간 여기 F라는 폴더가, 아니, F라는 이게 경로가 생기게 됩니다. 엔터를 누르시면 제 USB의 안에 있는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이 파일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F1번 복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PC 자체 내에다가 저장을 시켜 주시는 겁니다. 대신에 지금 USB를 인위적으로 빼지 않으신다 그러시면 그냥 이 상태에서 F 드라이브 들어가셔가지고 사이클 스타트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기기가 진동이 있다 보면은 얘가 덜렁거리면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접점이 이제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항상 안전하게 이 드라이브에 엔터를 누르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냥 붙이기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붙이기를 넣어주셨으면 그 파일, 자, PJS라는 파일이 들어가 있어요. 자, 요 파일을 커서로 가리키신 다음에 바로 엔터를 한번 눌러보시면 프로그램이 이렇게 쭉 불러오게 됩니다. 중요한 건 M08이나 M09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 그러면 기계가 가공하다가 멈추게 된다는 거, 그 점 유의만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편집, 자, 편집을 누르셔야 되는데, 자, 관리에 엔터. 자, 편집을 누르시면 edit 모드에서 만약에 지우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다, 아니면 RPM이 바뀌었다, 자, S가 1000으로 되어 있는 걸 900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edit 모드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편집이 됐다 치고 다시 auto 모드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cycle start를 누르시면 돼요. 중요한 건 항상 cycle start를 누르시기 전에는 항상 single block이 켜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다 꺼 있어야 돼요. 특히 요 dry run은 항상 무조건 꺼주셔야 돼요. 이 dry run은 꺼주시고 항상 single block만 이렇게 켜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 single block은 한 블럭씩 하기 때문에 자, 사이클 한 번만 누르면 얘는 한 블럭씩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공구가 1번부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single block을 끄고 cycle start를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공구가 1번으로 tool change를 한 다음 자, 자꾸 내려오죠. 내려온 다음에 자, feed hold 잠깐 누른 상태에서 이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single block을 켜고 이제 한 블럭씩 한번 가공해 보겠습니다. 누르고 자, 우선은 바닥에서 50mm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스핀들 돌고 그 다음에 드릴 작업을 하겠죠. 자, Z값이 딱 왔어요. 자, G코드를 보니까 Z-3mm까지 들어갔는데 그 전까지 거리가 안전 높이 5mm입니다. 여기까지 Z 설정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싶으시면 프로그램도 완벽하다. 그리고 Z 보정값도 다 자동적으로 들어가 있다. 제대로 들어가 있다 싶으면 single block 끄시고 cycle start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가공이 돼요. 자, 보시면 지금의 속도는 가공 feed가 이제 거의 100입니다. feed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feed rate, feed overlaid를 더 빨리 이렇게 주실 수가 있어요.
드라이러는 의미가
자, dry run은 dry run을 키시면 여기 feed rate로 바뀌게 됩니다.
이거
그러면 드릴이 이제 엣지캠에서 데이터 되듯이 3mm 들어갔다가 3mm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가공하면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여기 메모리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락이라고 써 있는 게 있죠. 만약에 열쇠가 락으로 가 있다 그러면 USB에서 이 컨트롤로 복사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항상 놓으시라는 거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이 기계 자체가 원래는 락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요 위쪽에 문을 딱 닫은 순간 원래는 열리지가 않아요. 근데 얘랑 얘랑 지금 풀어놨습니다. 근데 왜 풀어놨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세팅할 때 편하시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학생들이 만지게 된다 그러면 얘도 이제 이렇게 딱 걸어놓은 상태에서 찢으셔야 된다는 거. 이것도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기계적으로 드라이버로 막으라는 얘기죠.
아, 아니요. 얘가 원래는 이게 문을 딱 닫고 만약에 락을 딱 걸어 도어, 여기 도어 락 있죠. 도어 락을 딱 누르게 된다 그러면 얘가 이게 딱 잡아줘요.
자동적으로.
예, 잡아줘요. 그래서 지금 이게 가공하는 시점이 된다 그러면 문을 절대 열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공이 다 끝나면 얘를 누른 상태에서 문을 열어야 돼요.
열 때는
그때는 스핀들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근데 거의 쓰시지는 않으세요?
중간에 가공에 문제가 있어서 열려고 하면 안 돼요.
아니, 완전입니다. 예.
완전히 완전히 프로그램이 끝나야 돼요.
그러실 거면은 아예 피드 홀드를 누르시고 아예 리셋기를 아예 정지를 시켜주시면 돼요.
가공 끝날 때까지 찍어서
네, 홀드 할게요.
보고 있어. 시간 안 된다. 완전 보고
전에 똑같은
영상 세워놓으면 안 돼 생각돼.
야, 지금 녹화가 되는 거냐?
엎친다고 해가지고
녹화 중으로 냅둬야 되는 거 아니야?
녹화잖아.
저는
근데 한 번 더 누르면 스톱 되던데.
그래? 그럼 눌러 그냥.
20년.
더 눌러봐요.
어.